근데 이제 구, 십일월에는 그 화법의 특성이나 작문의 특성, 뭐 본질 이런 거를 볼 상황은 아니에요. 그럼 그것들은 최소화시키고 오히려 출제 확률이 좀 더 높은 것들 중심으로 문항을 재배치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런 출제 확률이 높거나 반복 학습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요소를 중심으로 문제를 구성하게 되어 있어요. 문제에서 요구하는 조건이 줄어들어요. 근데 무엇을 기준으로 줄어드냐면은 기출문제를 기준으로 좀 줄어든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백 자에서 삼백 자를 기준으로 그 안에 답안이 나올 수 있게 계속 문항을 구성을 해요. 왜냐하면 실제 문항 구성이 모범 답안이, 예시 답안이 삼백 자 이내로 들어오기 때문에, 그래서 그런 거를 기준으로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응용력을 높이는 데 집중을 한다. 학습의 책임이 수강생에게로 이양이 됩니다. 그래서 자, 이제 너의 모든 실력을 발휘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. 나의 도움이 없는 상황이다. 이제 이게 선생님 본 실력입니다. 이런 걸 이제 볼 수 있는 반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. 나는 이제 실전 감각을 키우겠다. 계속 이제 새로운 문제를 보겠다. 이런 게 목적이라고 한다면 구에서 십일월 반을 이제 추천드릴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튜토리얼은 끝났습니다. 이제 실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구, 십일월 반이라고 보시면 돼요.